음.
과연 이 리어왕이란 작품이 지금 시대에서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네, 그쵸.
예.
예,
그 혹시 대표님께서는 이 작품이 어떤 이야기로?
예. 저는 그 리어 왕을 이제 이걸 준비하면서 다시 이제 한번 예, 쭉 이렇게 봤는데
네네. 네네. 네.
욕심인 것 같아요.
음, 음.
요즘 화두 공정 있잖아요.
네네네.
공정. 만약에 사람들이 공정하게 생각을 하고 공정하게 행동을 한다면 과연 이런 파탄, 비극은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나의 욕심이 조금씩 조금씩 개입되다 보니 모두에게 불공평한, 불공정한 일이 벌어지는, 예.
음. 네네네. 아,
요즘 또 공정이 워낙 화두이다 보니, 예.
그죠. 어떻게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드먼드는 사문서 위조를 하고 자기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네, 네, 진짜 다 자신의 욕심에 눈멀어서 이제 조금씩 일을 벌이게 되는 것들이잖아요.
네. 네네.
네,
그죠. 저는 이렇게 말씀 들으면서, 아, 진짜 공감이 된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이 작품이 이제 세대 갈등.
아,
그러니까 그 기존 세대, 기성세대라고 하죠. 그 리어 왕이랑 기성세대와 거너릴, 그리고 또 이제, 그 리건이 이제 다음 세대와의 이 갈등, 이제 뭐 생활 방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정말 많은 문제가 발생을 하고, 그게 결국에는 그 얼마 전에 앙코르 공연을 했던 작품인데 작년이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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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쵸. 예.
리어외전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리얼 외전?
리어외전.
리어, 아, 리어의 외전.
예, 리어 왕의 네, 그래서 고선웅 연출이라는 분이 이제 구성은 비슷한데 약간 이제 재창작 해갖고 그 올리신 작품인데 작년에 이제 코로나 상황 중에서 그 라이브 방송으로 해갖고 그 온라인 공연으로 저는 이제 봤거든요.
아, 예. 네, 예. 음,
근데 그 전에도 한 8년 전인가 이게 이제 작품으로 올려졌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그 작품에서 이제 그 리어 왕을 맡았던 배우분이 이제 그 트로트를 부르면서 예, 그리고 리어 왕이니까 이제 리어카를 끌고서 이제 뒤에 광대를 싣고서, 예, 그 방황을 하시면서, 예.
예, 예. 아, 예, 예. 아, 아, 어,
근데 그 작품에 담겨져 있던 거는 현대 사회에 우리가 다룰 수 있는 문제가 그 세대 갈등이었었던 거예요.
네, 네. 아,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전 세대의 대표적인 이제 문화라고 할 수 있는 트로트를 이제 사용하는 걸 보면서 아, 재밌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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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네.
리어카도 재밌네요. 예, 예, 예.
<laughs>
그 광야를 이렇게 배회하고 다니면서 리어카를 그 폐지 줍고 막, 예, <laughs> 예, 예.
네네. 네. 그러니까 아 정말 저게 작가적 상상력이 아 정말로 재밌게 만들어졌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 작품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렇다면 이제 그 좀 아까 이야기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인물의 비극성에서 좀 더 이제 깊이 들어가서 그러면 인물들을 어떻게 창조를 할 것이냐, 이제 이 부분인데, 그러니까 인물을 이제 창작하는 거는 분명히 실연자의 몫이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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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연자라든지 연출가의 몫일 텐데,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기존의 작품들을 보면은 비평가의 눈으로 작품을 바라보지 않습니까?
네. 그쵸. 아무래도 좀 이렇게 뭔가 꼬투리가 없을까 하고 이렇게 막 뜯어보면서 예, 예, 연극을 볼 때 그냥 예, 저도 이제 연극을 보러 가지만 어떨 때는 <laughs> 순전히 즐기러 가는 경우도 있지만
네. 네네. 네. 네네. 네네.
실수하는 거 한번 보자. 아, 이러면서 보거든요. <laughs> 가끔. 예. 그게 뭐 비평가의 눈은 아니겠지만, 네.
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창작자의 시선으로 작품을 보는 법을 좀 알려드리고 싶은 게, 그러니까 우리가 영화든 연극이든 모든 장면이 정말 많은 Mise-en-Scène으로 채워져 있어요.
음, 네. 음,
근데 이제 그걸 이제 발견하는 게 이제 비평가의 시선이라고 치면은, 아, 그것들이 어떻게 해갖고 이제 창작자들은 저런 것들을 이제 저런 Mise-en-Scène을 만들어내나, 이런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요.
음, 음, 네.
그래서 리어왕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인물화를 한다고 했을 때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어왕은 그런 딸들의 이중적인 거너릴과 리건의 이중적인 모습 때문에 집을 나가야 돼요.
네. 음, 네.
근데 우리가 해석을 앞에서 예를 들어서 바꾸는 거예요.
음,
리건과 거너릴이 근데 너무 잘해.
음, 음, 네.
너무 잘하는 거예요. 아빠한테. 아빠가 오히려 걱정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빠의 기사들, 100명에 이르는 아빠의 기사들이 술, 담배, 도박에 빠져가지고, 예, 아빠를 계속 유혹하고, 폐하, 저희 판에 끼시죠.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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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해가지고, 예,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유혹을 하니까 아버지가 걱정이 돼가지고 오히려 이제 아버지를 걱정을 해가지고 그런 아버지의 가신을 줄이는 제안을 하고 아버지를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는데, 그렇다고 했을 때 그럼 이제 리어 왕은 원래 이 딸들이 나빠야지 자신의 그런 어떤 그 동기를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오늘 물 좋습니다. 뭐 하면서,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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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을 나갈 수 있는 동기를.
그렇죠. 예, 예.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 리어왕의 문제만 되는 거예요. 리어왕의 문제만 된다는 게 뭐냐면 어떻게든 여기 나가야 돼. 우린 드라마상에 나가라고 써 있으니까.
네, 네, 네.
그래서 만들어진 게 이 성격이라는 부분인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이제 예전에는 그렇게 향락적인 생활을 즐겼는데 두 딸 때문에 그걸 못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걸 참을 수가 없어서 그냥 뛰쳐나가는 그런 성격적 인물.
그죠. 바른 생활을 하라고 하니까. 예, 예, 예. 그죠. 그러니까 코델리아가 아빠 앞에서 담배를 피면서 아빠 호주머니에서 라이터를 꺼내가지고 불을 붙이고 그러면서 아빠 저 거짓말 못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리어 왕은 그런 딸이 더 이뻐 보이는 거예요.
예, 예, 음, 음, 역시 내 딸이야 하면서.
예.
아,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저희가 이제 인물을 갖다 영어로 캐릭터라고 하거든요. 근데 캐릭터를 이제 성격이라는 또 이제 용어로도 쓰는데 그래서 이제 그 인물의 성격이 어떻게 이제
네, 네, 음, 음, 음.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스토리에도 살짝 변화를 줄 수도 있고, 네, 아, 네, 예,
많은 영향을 끼치죠. 예. 근데 이제 현대 영화나 이런 부분에서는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랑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캐릭터성을 현대 영화는 이렇게 빼는 게 대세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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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 캐릭터성을 뺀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보편적인 인물상을 제시를 해가지고 누구든지 공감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현대 영화의 예, 인물 구축 방법이거든요.
예, 예, 아, 어, 음, 예,
그래서 이런 방법은 잘 사용하지 않는데, 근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리어왕은 연극도 영화도 너무 많이 나와 있는데 그렇게 보편적인 인물로만 이야기하기에는 재미가 없어요.
네, 음, 그쵸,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인물화, 그러니까 characterizing이라고 하는 이 인물화도 여러분들이 이제 리어왕 작품을 보시면서 이제 눈여겨 보시면서 아, 저런 성격적 결함, 예, 이 또 이야기를 또 이렇게 이끌어 나갈 수가 있구나.
음, 음, 네, 네, 음. 그 성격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사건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이런 거, 네,
네, 그죠? 네. 다르게 이제 대처가 되는 거죠.
네, 예, 그쵸, 예,
예. 행동은 어차피 정해져 있는데 성격 때문에 대처하는 방식이 달라지는데 그런 이제 대처하는 방식이 달라진다는 게 결국에 이제 성격이 다른 거고 그 성격이 다르다라는 걸 이제 느끼면서 아, 인물이 정말 다양하다라는 것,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도 한번 예, 발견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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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리어왕을 읽으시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예,
네. 예, 이게 저도 이제 반평생을 연극만 하다 보니까 제가 재밌는 게 그런 것들입니다.
음,
<laughs> 그러다 보니까 그런 소개를 드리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러니까 리어왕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걸 영화로 만들었을 때 어떻게 씬을 구성을 한다든지.
예. 아, 네. 머릿속으로 이제 상상을 하면서, 네.
네네. 그래서 저는 가끔가다 이제 콘티도 한번 그려봐요. 네, 콘티도 한번 그려보고 그리고 이제 리어왕 이야기에서 우리는 리어왕이 이야기에서 이제 물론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사파식 구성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이제 중첩돼 있지 않습니까?
오, 음, 음, 네, 예.
근데 이제 에드먼드 이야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그 중심으로 이제 재구성을 해본다든지 아니면은 우리 시대에 맞게 우리 시대의 어떤 상황에 맞게 이 작품을 번안을 해본다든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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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제 취미입니다.
아, 역시.
예, 배운 게 도둑질이라서 아시잖아요.
네, 연출.
<laughs> 네.
네. 사실 저도 이제 그런 거 이렇게 소설이나 희곡 이런 걸 보면서 많이 가지고 와요.
네. 네. 네네.
네, 시 쓸 때.
그죠?
<laughs> 아, 비밀인데, 이거. <laughs> 네.
영화에서는 그걸 갖다 오마주라고 이야기를 하죠.
네, 오마주입니다.
<laughs> 네.
예. 절대 표절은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작품을 보실 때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이제 재현적 방법과 해석적 방법이란 게 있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재현적 방법이란 거는 셰익스피어가 이 작품을 왜 썼는지 또 그 시대에 이 작품이 어떻게 올라갔을지를 고증을 통해서 이제 예, 재현하는 방법이고, 해석이란 거는 말 그대로 이제 물리적 그 내용만을 갖고서 자유롭게 상상을 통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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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연하는, 네. 음, 음, 음,
근데 이게 이분법적으로 딱 재현적 방법, 해석적 방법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예, 두 개가 섞여 있습니다.
음. 그쵸. 음. 그쵸.
요즘에는 예, 어떤 경계가 있는 게 아니라.
예, 예, 예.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더 나가서 이제 그 우리가 그 현대 예술가들한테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친 이제 철학자 중에 또 대표적인 분이 이제 데리다라든지 이런 분들이 계신데, 이제 해체적인 방법이라고 해갖고 작품 자체를 해체를 하는 거예요.
음, 음. 네,
근데 이것도 아마 리어왕 작품이 특히 이제 연극에서는 많이들 이제 해체를 해갖고 공연을 하거든요.
네, 예.
왜냐면은 일단 배우가 너무 많이 나오고 이 배우가 많이 나오는 작품을 무대화하기도 힘들고 거기다가
음, 그쵸. 그리고 세트도 예, 예, 예.
그죠? 이걸 재현적으로 올리기 자체가 이제 요 문제가 가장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해석적 방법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해석적 방법에서 더 나아가서 이제 해체적인 방법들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그쵸. 예. 음, 음,
근데 이 해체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그 관객들이 리어왕 작품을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서 이제 작품을 이제 해체하는 거예요.
그쵸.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거너릴과 리건이 작품이 시작함과 동시에 처음부터 끝까지 런닝머신 위에서 뛰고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코델리아는 비치 파라솔 아래서 오일을 바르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거너릴과 리건이 노력하는 모습을 예를 들어서 그 러닝머신이라는 이제 오브제를 이용해갖고 그 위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달리기만 하는 거예요.
예. 네. 어,
그리고 이제 코델리아는 어떻게 보면 이제 진실을 말했기 때문에 자신은 결백하다 혹은 착하다라는 이제 도덕지상주의에 빠져 있다라는 모습을 여유롭게 그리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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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대비되는 모습을. 이런 식으로 작품이 올라가기도 해요.
아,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기승전결에 의해서 가는 게 아니라 이런 이미지의 파편만을 갖고서 무대를 채운 다음에 관객분들에게 이 리어왕을 사유하게 하는 거.
예. 아, 어, 아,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리어왕 보러 갔는데 아니 뭐야 저 뭐 런닝머신을 위해서 뛰기만 하고 아니 코델리아는 오일만 바르고 있고 이게 뭐야?
음, 음, 음.
이게 왜 리어왕이지?
불친절하지만 그만큼 생각할 수 있는 여지를 많이 주는, 네.
그럼요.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전제는 리어왕이란 작품을 아신다라는 전제하에서 올려지는 작품인 거죠.
그쵸. 네, 예, 예. 어,
그래서 그런 작품을 보실 때도 아 이게 그런 해체적 방법으로 접근을 한 작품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것도 해체만 한 거 아니고 해석도 하고 해석한 후에 해체를 해서 예, 보여주는 거죠.
그죠? 네, 그죠.
네, 네.
예, 그러니까 저도 잘 모르는 용어인데 보통 이제 로고스주의라고 하지 않습니까? 논리나 이유에 이제 집중하는.
네, 예, 예, 네, 예, 예.
근데 그런 게 과연 맞나? 왜냐면 우리가 이성을 믿었기 때문에 2차 세계대전이 발생을 했는데 우리의 이성은 정말 순수하다라는 전제하에 어떻게 보면은 지성이 발달을 했는데 우리는 2차 세계대전을 목격을 하고 그러니까 그 시대의 철학자들이 이제 생각을 했던 부분들, 우리의 과연 이 로고스주의가 옳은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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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예.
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연극이라든지 영화에도 많이 이제 영향을 미쳤다는 거.
음, 음,
그래서 영화도 보면은 그런 이제 Mise-en-Scène을 바라보실 때, 아, 저런 것들은 해체적으로 사용하구나.
음, 음,
이렇게 아마 이제는 조금 보실 때 쉽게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 음.
제 생각에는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알고 만약에 보게 된다면 또 보이는 지점이 또 다를 것 같기는 해요.
네. 네네. 네네네.
네.
네. 그래서 한번 그거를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나가서 이제 저희가 이제 기존에 이제 물론 이제 요즘에는 이제 다원주의가 발달을 하면서 어떤 특정 장르라든지 특정 양식이라는 것이 대세는 아니에요.
음,
근데 그 부조리극이라는 장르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혹시 모르시는 청취자분들 계실까봐 설명을 드리자면은 조리가 있다, 부조리하다 이 차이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우리가 희곡이라고 하면 학창 시절에 배웠듯이 발단, 전개, 절정, 하강, 대단원이라는 이 구성 단계를 거치는데 부조리극이란 거는 중간, 중간, 중간이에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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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대표적인 작품이 이제 뭐 사무엘 베케트의 고도를 기다리며 처음부터 끝까지 고도라는 그 누군가를 기다리는데 오지 않잖아요.
예, 오지 않는 그런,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리어 왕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음,
어떻게 접근을 하냐? 예를 들어서 어떤 한 부분만을 이제 떼어놓고 이야기한다고 했을 때, 리어 왕이 상속을 해야 되는데 그 앞에서 고민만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리건을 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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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거널을 줄까? 코델리아를 줄까?
<laughs> 갑자기, 죄송합니다.
예, 예.
예,
그런데 머릿속으로 이제 다양한 상상들을 하죠.
예, 예.
리건이 이걸 줬을 때 이중적인 성격으로 나를 배신을 할 거야.
아, 어, 음, 아, 어떻게 할 것인가?
코델리아를 줬을 때, 예, 예.
네.
이런 식으로 재구성을 작품을 하기도 해요.
아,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작품을 보실 때, 아, 왜 기승전결로 가지 않지?
음,
라고 이제 생각하신다면은 이 기승전결이란 게 정말로 어떻게 보면 어떤 그 주제를,
네, 예,
이야기가 이렇기 때문에 여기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거다. 근데 세상이 굉장히 복잡한, 복잡계인데 우리가 어떻게 그런 그 창작자들이 결론을 내리냐.
음, 네,
그래, 우리는 결론을 내리지 말고서 그런 리어왕의 고민만을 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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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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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부조리하게. 예, 요렇게 하는 작품들도 있으니까 보시고서 충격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한 리어 왕이 나왔습니다, 오늘.
<laughs> 네, 정말 많은 리어왕이 있으니까 아마 이런 것들 찾아보시는 것도 저는 되게 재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예, 예. 네, 네.
예.
어,
네, 제가 이제 그 연극적 상상이라는 주제로 이제 쭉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이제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실제적인 작업을 할 때는 많이 보수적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언어도 많이 정교해야 하고 또 이제 설득력도 많이 줘야 하고.
음, 네. 일단은 이제 설득이 되어야 되니까, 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이러한 시도들은 근데 놓지 않거든요.
네. 음, 그쵸.
예, 그래서 그 리어왕 보실 때 그 먼저 한번 대본 읽으시고서 과연 얼마나, 예, 다른 리어왕들을
네, 네, 예, 예, 예,
찾을 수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네. 그리고 이제 제가 만들어낸 리어 왕과, 예, 예, 비교하는, 재미, 예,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네. 네. 그럼요. 그 비교하는 재미. 네. 네. 아, 리어왕이 왜 저기서 저렇게 해?
아, 그건 아니야.
아, 네.
아, 그렇지만 그래도, 그럴 수도 있지.
네.
와, 저런 리어왕 신박한데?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아, 저 나는 상상도 못했던 건데, <laughs> 나는.
예, 예, 예. 아, 오늘 선생님 모시고 진짜, 지난 4월 22일 날 있었던 스트리밍 방송도 그랬지만, 오늘도 되게 재밌었어요.
네네. 아, 네. 아,
네, 다양한 리어 왕들이 나와서 저의 머릿속에서 그냥 폭죽 터지듯이 팡팡팡팡팡 이랬던 그런 경험을 받았습니다.
아,
지금 저는.
네, 그 참 드립이 많이 늦으셨습니다.
예.
저희 <laughs> 대표님께서.
연구 많이 했습니다. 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갑자기 할 말을 까먹었어요.
아, 제가 말을 끊어가지고 또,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립을.
네.
네. 아, 선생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네.
좀 더 조리 있게 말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이렇게 말을 못 해가지고 너무 죄송합니다.
서로 반성합시다.
네.
네. <laughs> 그러면 오늘 이제 온택트 문학생활 리어왕 2부 후속 방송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인문TV에서는 더욱더 재밌고 유익한 콘텐츠로 선생님들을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